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시 서구청 문화관광체육과 문화예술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관용 주무관입니다. 저희 문화관광체육과 문화예술팀은 서구의 문화예술을 위해 구민들이 이용하는 문화시설과 문화재들을 관리하고 지역 문화가 부흥 발전토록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 올 초 설립된 문화재단과 기존 문화원의 관리와 운영이 원활히 될 수 있도록 힘쓰고 있으며 여러 예술 분야의 저작권과 관련한 업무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서구문화원과 서구문화재단을 운영 및 관리하고 있으며 각종 문화예술 시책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근본 진행된 정서진 피크닉 클래식 축제를 기획 진행하였으며 이러한 일들을 통해 서구민 여러분들이 문화예술을 실생활에서 직접적으로 느낄 수 있도록 힘쓰고 있습니다. 우리 구민들이 쉽게 문화를 다가갈 수 있도록 문화충전소를 설치 운영코자 하고 있으며 청라복합문화센터도 내년도 10월을 목표로 공사에 박차를 기하고 있습니다. 구민들이 언제나 어디서나 누구나 쉽게 문화를 즐기게 하기 위해 우리 모든 팀원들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모든 주민들의 문화 주권을 위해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문화를 향유하게 하고 화합의 장을 도모하고 예술을 중흥시키고 술술 풀리는 행복한 도시가 되도록 팀원 모두가 앞장서 서구의 문화의 위상을 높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문화예술팀!
흥이라!